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큰 뉴스로 시작합니다. 2026년부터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1세트 점수를 21점에서 15점으로 변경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변화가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2일 세계 배드민턴 연맹 BWF는 이사회에서 룰 변경을 승인했습니다. 경기 시간 단축과 선수 부담 경감을 이유로 들었지만 안세영 선수의 독주를 저지하기 위한 조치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규칙 변경은 기존 21점에서 6점이나 줄어든 15점으로 설정됩니다. 3세트 제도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단점은 점수 하나하나가 더 중요해진다는 것입니다. 안세영 선수의 역전승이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변화가 안세영 선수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새로운 룰이 도입되면 그녀의 부담이 줄어들 수 있지만 한 점의 중요성이 커져서 실수의 여지가 줄어드는 상황도 맞물려 있죠. 2025년에 안세영은 단일 시즌 최고 승률을 기록하며 10개의 압도적인 성과를 가진 선수가 더 많은 대회에서 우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